에이비가 여기 C 맞은편이니까 small c라고 표현하고 에이씨를 small b라고 표현을 하면 삼각형에서 변이랑 각이랑 변이랑 각이랑 사인 법칙 느낌이 나죠. 그래서 여기에서 사인의 이 세타에 대해서 B랑 사인의 삼 세타에 대해서 C랑 얘 둘 다 이 알로 같아요인데, 지금 필요한 거는 이 이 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에이비분의 C분의 B죠. 에이비. 에이비가 C네요. C분의 B에 대한 표현이 필요하니까 C 내려가면 올라가면 사인의 삼 세타의 사인의 이 세타 극한 보내면 삼분의 이가 돼요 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을 테고.